서양의 여러 종교나 무속인들은 영가의 장애가 생기게 되면 이를 악마의 장난이나 사탄이라고 보고 삿된 영혼으로 인식하고 무조건 내쫓아야 되는 그런 존재라고 이렇게 알고 있어요. 그러나 불교에서는 영가를 다르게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누구나 죽으면 다 영가가 돼요. 그걸 알아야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의 몸이 없으면 영가라는, 뭐 영가나 귀신이나 마찬가지 뜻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영가는 추방당해야 할 존재가 아니라 구제해야 할 또 하나의 중생이라는 점, 몸이 없지만 무형의 중생이라는 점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특히 문제를 왜 일으키겠습니까? 그 영, 귀신들이 쓸데없이 와서 뭐 인연 없는 곳에 와서 문제를 일으킬 리가 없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문제, 문제를 일으키는 영가일수록 제가 머물러야 할 세계로 가지 못하고 떠돌아다니는 정말 불쌍한, 불쌍한 중생이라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귀신을 추방해야겠다는 자세로 그 무형의 중생들을 천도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천도는 단지 쫓아내는 것만이 아니라 더 좋은 곳으로 가게 인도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이런 세계에도, 이런, 이런 영가의 세계에도 우리가 사는 삶하고 그렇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 집에 어떤 사람이 세를 들어 사는데 이 사람이 월세를 못 내는 거야. 그럼 이 사람을 내쫓아요. 근데 이 사람은 돈을 벌 능력이 없는 사람이야. 그래서 나갔어. 나갔는데 갈 데가 없어. 그래서 다시 우리 집으로 다시 돌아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경우가 아주 아주 많아요. 그래서 처음에 영가를 빙의가 된 사람을 내쫓기가 아주 어려운 것입니다. 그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어요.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그 사람이 나가서 더 좋은 곳에 살 수 있게 해주는 것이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거를 말해서 천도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 우리가 말하는 그런 건 뭘까요? 이 영가의 입장에서 보면 그 사람, 그들이 잘 살 수 있게 돈을 대주는 건 뭐냐? 돈이 아니고 그래서 그들한테는 뭐가 필요할까요? 바로 빛인 것입니다. 빛. 바로 정성이 들어간 염불한 그 공덕. 이게 다 빛이거든요. 우리가 염불을 한 번, 한두 번 하면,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염불을 하면 그 부처님께서 눈앞에 나타나서 빛을 비춰주십니다.
그 빛이 내가 많이 모았어. 그래서 그 영가들을 위해서 회향을 했어요. 회향을 한다는 게 돌, 돌려준다는 뜻이거든요. 빛을 전해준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하면 그 친구가 나가서 더 좋은 곳으로 올라갈 수 있고 빛을, 그 영가한테 필요한 건 빛이거든요. 빛. 염불을 많이 하면 우리는 빛을 갖게 됩니다. 아주 큰 빛을 갖게 돼요. 그 빛이 얼마나 크면 수월선사 같은 분이 방광을 하시면 사십 리 밖에서 불난 것처럼 사람들이 물 밖에서 들고 불났다고 쫓아오겠습니까? 보통 사람이라 하더라도 열심히 염불하게 되면 그렇게 불광을 모을 수가 있어요. 그 한동안에 인터넷에 떠돌다가 요즘은 안 보이던데 대만 사람이 법당에 들어가기만 하면 가슴에서 방광을 해요. 저는 그걸 분명하게 봤어요. 법당 안에 좀 어두, 어두스름한데 불빛이 이렇게 큰 불빛이 쫙 비치고 이렇게 다니, 그 사람들이 다니는 곳마다 빛이 비치고 있더라고요. 그 꽤 오래전에서 지금은 안 보이더라고요. 찾아볼래도 잘 못 찾겠던데 하여튼 있, 있었습니다. 저는 확실히 봐, 안경을 쓴 사람이었는데 남자분이었고. 그러니까 빛을 모으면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한 번 염불을 하더라도 빛을 이렇게 빛이 오고 빛이 커지고 하는 것을 모르니까 어떻게 내가 감히 뭐 영가를 천도하고 이러겠느냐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마다 다 그런 능력이 있어요. 사람마다 다 불성이 있고 부처가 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영가를 만약에 추방의 대상으로 봤다. 이거 내쫓아야 될 대상으로 보면 어떻게 하겠어요? 강제로 내쫓으려고 해, 그쪽에서. 그럼 저, 저쪽에서도 가만히 있겠어요? 자기의 생명이 걸려 있는데 거기도 같이 대응해서 싸우게 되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사회생활하고 똑같아요. 죄 없는 사람이라고 힘없는 사람이라고 막 괴롭히면 그들이 모여가지고 데모하고 뭐 가서 청원을 놓고 막 그럴 거 아니겠습니까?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가의 세계를 인간의 세계와 크게 다르지 않다고 그렇게 생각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인정을 나누듯이 영가들에게도 정을 쏟고 마음을 주면 되는 것입니다. 염불한 공덕을 나눠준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명심해야 될 것은 귀신의 세계는 인간의 세계와 크게 다를 것이 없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그 유령이라고 다니는 것들이 거의 다 갈 곳이 없어가지고 왜 살 때 공덕을 막 선행을 많이 하거나 염불을 많이 하거나 그래서 갈 곳을 찾아가는데 어리숙해가지고 갈지도 모르고 뭐 어디 갈지도 모르고 그러기 때문에 그렇게 있는 것이거든요. 불쌍한 것입니다. 알고 보면.
그래서 모든 것을 마음과 마음으로 정으로 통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자비심을 그렇게 강조하신 것입니다. 자비심을 내라. 자비희사 사무량심. 무량이라는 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너무너무 크고 한도 끝도 없기 때문에 무량이라고 하는 것이잖아요. 그 사랑하는 마음과 불쌍하게 생각하는 마음과 기쁘게 생각하는 마음과 공평하게 평등하게 저 영가도 사람하고 똑같이 대접을 해가지고 잘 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염불을 열심히 하거나 부처님의 경전을 읽어주기도 하고 또 그 영가의 이름으로 공덕을 쌓도록 해주고 축원을 해주면 반드시 천도가 되는데, 즉 피안의 더 좋은 피안의 세계로 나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해, 이해와 마음을 가지고 영가를 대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고 이게 바로 부처님이 말씀하신 자비의 정신인 것입니다. 이 우리의 불교의 기본 사상은 베이스에는 항상 자비심이 깔려 있어야 된다고 저는 강력하게 주장하는 사람입니다. 자비심 없이 염불해가지고 내가 뭔가를 바라기만 해가지고는 안 되는 것입니다. 내가 받는 것보다는 주는 게 더 많은 게 더 좋잖아요. 공덕을 더 많이 쌓는 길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너무 무엇인가를 바라고, 바라기만 해요. 그러다가 바라다가 그게 안 되면 에이, 저 사람은 뭐가 없어가지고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게 전혀 아닌데 저는 제 자신을 위해서 잘 되기를 바라는 건 하나도 없어요. 근데 그렇게 남이 잘 되기만 바라는데도 일은 잘 돼요. 뭐든지 간에 다 잘 됩니다. 무슨 일이든지. 그래서 뭐 근심 걱정이 없어요. 그렇게 변한다는 것을 아셔야 될 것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